비교하기 너무 좋은 환경이잖아요. 뭐 가진 거라던가 아니면 뭐 먹는 거라던가 아니면 커리어적인 성과라던가 아니면 그런 걸 이제 노출을 많이 하게 되고, 그리고 거기에서 진짜 대가들도 너무 쉽게 볼 수 있고, 그리고 저는 솔직히 말해서 진짜 많이 느꼈어요.
네. 그쵸. 음.
왜냐면 그 비교할 수밖에 없는 게 처음엔 시작이 나랑 되게 비슷했는데 지금 너무 달라져 있어.
음.
약간 그런 친구들이 좀 많아가지고, 그리고 직접적으로 친한 친구가 아니더라도 같은 학교를 다녔거나 뭐 지인의 지인이라거나 그런 분들이 나중에 보니까 엄청 잘 돼 있고 그런 걸 보면서 사실 부럽죠.
음.
약간 부러운 마음이 되게 많이 들어요.
음, 음.
나도 그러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데, 근데 그 사람이 그렇게 된 거에는 그만큼의 노력이 있고 그게 있는 게 보이니까 비교를 하다가도 저 사람들은 저만큼의 노력을 했지.
네.
내가 모르는 시간들이 있었지. 나는 그동안 많이 놀았고 이것저것 너무 많이 핥아보느라 지금 그냥 이 상태로 된 거지 뭐.
그쵸.
이런 식으로 좀
음.
어.
생각하게 된 것 같아요.